네, 올라오셔도 됩니다. 네. 네.
예, 반갑습니다. 경주시의원 박광호입니다. 예, 참 이래 오늘 이 뜻깊은 자리를 또 만들어주신 우리 김일훈 총장님 그리고 이종근 어, 우리 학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또 이혁택 총학생 회장님 이하 또 우리 학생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늘 그래 생각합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더 우리 학생님들을 이렇게 바라보니 저희 젊은 사람들이 뭐 저 잘났다 뿌리 없는 나무 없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 계시는 학생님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 경주를 지켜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꿈을 꾸고 편안하게 생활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 졸업과 더불어서 제가 그 고마운 뜻으로 큰절 한번 드리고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예. 자, 반갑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또 우리 전 또 총장님이시면서 전 국회의원이신 우리 김일훈 의원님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경주가 잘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총장님? 그렇기 때문에 참 아까 전에 말씀하셨듯이 거의 지금 연세는 있으시지만 젊은 활기로 지금 우리 전국을 다니시려고 노력하시고 지역에 지금 국회의원이신 김석기 국회의원 또한 그런 마음으로 지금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경주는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하는 과정에 우리 시니어 대학교 학생님들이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 경주는 더욱더 탄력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부모와 학생이 함께 다닐 수 있는 신경주 대학의 건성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준비 안 하셔도 다.